네, 이번 시간 마이크로투나노 상장했죠. 어떤 종목이냐면요, 반도체용 부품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지금 상장하자마자 지금 때려맞고 있는데 공모가가 얼마였냐면 15,500원이었어요. 15,500원에서 유통 가능한 주식 비율이 대략적으로 55.6%. 결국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뭐냐, 지수가 하락이었을 때, 지수가 안 좋았을 때는요, 이렇게 상장 종목들 때려맞고 시작을 합니다. 그것도 어디까지? 공모가까지. 이러한 패턴이 상장 종목의 80%가 다 이런 패턴이었어요. 당일 상장 당일에 지수, 그 다음에 섹터 수급, 세 번째 공모가와 유통주식수, 요것만 알면 됩니다. 결국 지금은 살 때다? 아니다. 공모가 15,500원 밑으로 내려와서 15,000 구간부터 13,000 구간까지 이때가 핵심 타점이다. 그냥 대놓고 제가 떠먹여드립니다. 아시겠죠? 지금 일단 거래량도 줄고 있고 5분봉 차트예요. 5분봉 차트로 보면 지금 추세선이 쭉 내려오고 있는데 돌파를 못했습니다. 거래량이 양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돌파를 해야 어때요? 그때부터는 이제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이 나왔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그냥 의미 없이 물량 다 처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요, 세부적으로 지금 마이너스 16% 떨어지고 있죠. 물량 자체가 투자증권에서 증권가에서 받았던 물량들이, 공모했던 물량들이 대량으로 던졌다. 결국 강하게 개인들은 지금 조금씩 사모으고 있는데 어때요? 한투에서 나온 물량들, 한투에서 많이 매집했죠. 많이 신청했고 물량을 많이 배정받았어요. 여기서 한꺼번에 쏟아지니까 견딜 재간이 없다. 결국 개인 투자자들 지금 상장했다고 관심 있고 그 다음에 사기 시작했는데 바로 꽂아버렸죠. 현재 오늘 날짜 기준으로 현재는 아직 아니다. 공모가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 그래야 최소한 수익으로 대응이 가능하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이요, 핵심적으로 재료 및 뉴스 이슈, 그 다음에 모멘텀과 매도 타점, 그리고 마지막 대응 전략까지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야 제대로 대응하고 돈 벌어갑니다. 아시겠죠? 지금은요, 추세 자체가 어떻다? 하락 추세에서 지금 못 벗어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승 추세인 종목만 매수를 해야 되죠. 하락 종목이라고 많이 떨어졌다 싸졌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개인의 착각이다. 추세는요, 한 번 나오면 어때요? 매우 강하게 나옵니다. 이 추세가 끝나고 진정이 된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세력들이 밥그릇 패턴 만들면서 어떻다? 들어올린다. 그제서야 들어올린다. 지금은 어떠한 매수 시그널도 나오지 않았다. 거래량이든 세력들의 매집 지표든 그 다음에 주요 저항 구간이든 돌파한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모멘텀은 바닥이다. 그리고요, 지수 플러스 그 다음에 기관의 공모가, 그리고 유통 주식수 모두 고려해봤을 때 대략적으로 15,500원 이하로 내려갈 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현재는 추세가 아직 상승으로 올라오지 않았고 지금 하락 추세 진행 중이다. 물량 폭탄이 기관에서 나왔기 때문에 소나기는 피해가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금 제가 보는 타점은 15,500원 이하의 14,000 매물대 공모가 이하에서 다시 한번 개인 물량 털고 이걸 기관이 매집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양거래량이 나왔을 때 제가 다시 영상 한번 찍어드릴 건데 지금은 아니다. 어떠한 매수 시그널도 나오지 않았다라고 강조드리고 현재는 하락 추세 진행 중이다. 하락 파동이다. 우리는요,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이거 두 개만 알고 매매하더라도 승률이 50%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추세를 따라가야 되고요. 세력들이 거래량을 올리면서 상승 추세가 확인된 이후에 매매해야 최소한 10에서 30%를 거저먹는다. 그렇지 않으면 물리고 시작하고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아시겠죠? 지금 영상 잘 보고 계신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자 제가 퀴즈 하나 내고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이벤트, 깜짝 이벤트 준비했고요. 이 퀴즈 맞추시는 분들한테는 바로 급등주 및 매집주 검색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매매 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어떤 것인지 맞추셔서 그 번호를 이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네, 추세매매, 분할매수, 감정매매, 그리고 분할매도. 이 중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바로 아시는 분은 정답, 네, 숫자로 적으셔서 바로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급등주 및 매집주 검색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시중에 있는 단타 검색기다 아니면 널려다니는 그렇고 그런 흔한 검색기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단타라 하더라도 최소 10에서 20% 이상 이런 세력의 기준봉이 나오는 종목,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시세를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500에서 1000% 대시세를 전체적 추세를 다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때요? 전체적인 종목들의 수익률 검증한 결과 대략적으로 1000% 이상씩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대시세를 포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받아가셔서 제대로 시장과 싸울 수 있는 나만의 무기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또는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어때요? 이 어플 알림을 통해서 연동해놨습니다. 그래서 포착 후에 10% 알림, 포착 알림 다 뜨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으로도 쉽게 쉽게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단타로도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착 후에 10% 수익 부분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좀 더 간편하죠. 이러한 부분들로 설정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시청자 이벤트 한 번씩 참여해 주시면 좋은 선물 받아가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어서 영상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차트상 매수 및 매도 타점은 이렇게 상장 종목의 경우 어떻다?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바로 공모가와 유통 주식수로 추론을 해야 된다. 대략적으로 70에서 80% 타율이 맞았던 게 뭐냐면 공모가 이하에서 대략적으로 10% 이 구간이 핵심적으로 개미가 털리고 난 다음에 기관들이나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하는 가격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공모가 그리고 곱하기 상장 종목의 첫 진입 바로 공식입니다. 공식. 지금은 어떻다? 절대 사지 마라. 아시겠죠? 물을 타더라도 지금은 아니다. 물을 타더라도 좀 더 바겐세일 할 거니까 아직 매도세 끝나지 않았으니까 어떠한 상승 거래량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리셔야 돼요. 주식과 낚시는요 동일해요. 낚싯대 필요하고요. 그 다음 미끼 필요하고 좋은 자리 필요한데 결국 관망하다가 자리가 왔을 때, 신호가 나왔을 때, 이 물고기가 딱 걸렸다고 파닥파닥 하는 신호가 나왔을 때 어떻다? 그때 낚아채야 된다. 지금은 아니다 라고 다시 한번 100번 수백 번 이야기 드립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 보고는 매수하시는 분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매수 타이밍 때 적절하게 영상 올려드리고 그대로만 따라하셔도 핵심적으로 세력들을 따라가면서 주가 쉽게 10에서 30%는 먹을 수 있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추세 매매를 해야 돼요. 추세 매매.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만 골라서 매매하면 되는 겁니다. 매우 쉽죠? 이어서요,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추매를 하더라도 그리고 목표가는 알고 대응해야 되겠죠. 이 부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 마이크로투나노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즉 긴급으로 만들었고요. 대략적으로 24페이지 정도 되는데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매수가와 매도가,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1, 2, 3차 목표가 요것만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상장 종목들 어떻다? 그냥 먹고 시작한다. 아시겠죠? 제가 이 자료 대응 전략 자료집 신청하면 발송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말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은 대응하고 수익 가져가고 서로 일석이조 일타쌍피 아니겠습니까? 아시겠죠? 제가 수익 만들어 드릴 테니까 대신에 채널 성장시켜서 유명인 좀 만들어 달라 다시 한번 호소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채널 커서 좋고 여러분들은 대응하면서 수익 가져가시고 이러면 good이겠죠. 이 대응 전략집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이 번호로요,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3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체 내용 보시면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친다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주요 차트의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추가적으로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주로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요? 실적 추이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 저는 감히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종합 선물 세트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시간이 만약에 좀 부족하시다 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이 보통 20에서 30페이지로 구성이 돼요. 하지만 시간이 좀 부족하고 촉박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추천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아래 나와 있는 추천 비중, 이 딱 네 가지만 참고하셔도 종목 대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우리의 매매를 하는데 핵심적인 이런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대응이라는 측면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 차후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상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어때요? 네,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신청을 하셨는데 발송이 안 됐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인 번호나 또는 개인 번호로 다시 한번 발송을 해주신다면 제가 확인 후에 최우선적으로 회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시장이 좀 반등을 하니까 전체적인 종목들 올라오고 있긴 한데 현재 전체 종목으로 따졌을 때 어때요? 물려있는 종목도 많으시죠? 현재는요, 지금 여러가지 정보의 홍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도 있겠고, 그다음에 카카오톡방, 그다음에 텔레그램 여러 가지 뭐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런 정보를 보면서 우리는 지금 제대로 된 판단을 좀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보통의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 어때요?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다시 반등하고 이러면서 어때요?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어때요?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물려있는 종목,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지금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을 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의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많은 기관들과 외인들, 그 다음에 일부만 갖고 있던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그와 관련해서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일단 뭐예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 테마만 매매해라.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어때요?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온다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뭐예요? 바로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립니다. 주식은 전쟁터다. 전쟁터인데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무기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설마 지금 맨손으로 이 전쟁터에 뛰어든 건 아닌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죠. 이 주식시장과 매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핵심적인 원칙은요, 우리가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 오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전에 세력들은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이 차트 구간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게 세력들이 더 올리기 위한 개미털기 파동인지 아니면 진짜 하락인지 이거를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세 자체만 파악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10에서 30%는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정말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갭자리, 메꿀 확률 거의 99%입니다. 이런 자리만 찾는 방법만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핵심 기법만 공유하고 이야기 드려도 우리 절대 주식시장에서 털리는 일이 없을 겁니다. 개인 투자는 어때요? 뉴스만 보고 평생 매매하다가 그냥 물리죠. 내가 살 때 고점, 내가 팔면은 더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이러한 경우들을 언제까지 겪으실 겁니까? 맞으시죠? 자, 그와 관련해서 저는 최근에 어때요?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어때요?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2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AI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네, 이번 연도 초죠. 그때쯤 10,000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는 얼마예요 이게?
2만원이 넘었죠. 무려 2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또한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먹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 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어때요? 예, 상승이 나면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요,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뭐 보성파워텍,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란 종목은 어때요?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 급등나는 부분에 대해서 대시세 상승 수익률을 어떻게 해요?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10에서 20% 정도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1, 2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 30에서 50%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주 매매를 한다. 두 번째 뭐예요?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숫자 1 또는 숫자 3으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어때요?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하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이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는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해서 최소한 5에서 10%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때요? 네, 장전에 8시 반에서 8시 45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3종목에서 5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뭐 코코메모리지, 우린 PTS, 코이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가지 당일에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이 하락이든 시장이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5에서 10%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어때요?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좀 더 추가적인 수익을 통해서 어때요? 20에서 50%는 한 주 동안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어때요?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스윙해야 될 종목 같은 경우는 1주에서 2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10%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소액 당장 100만원, 200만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1년, 2년 이내에 시드금을 모을 수 있는 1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률을 대략적으로 20에서 60%, 그것도 기간도 1주에서 2주 이내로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재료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그 다음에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종목들로 매매를 하고요. 그 결과가 어땠냐면 대략적으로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매수나 매도 금액, 시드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시드 금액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고, 결국 큰 시드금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액이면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매매만 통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수익액은 충분히 가능하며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대응하면서 어때요? 물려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2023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2020년도부터 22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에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2023년도에서는 저와 함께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는 뭐 있어요? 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771-5892. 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 이 번호로 숫자 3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톡방에서 또는 문자로 자유스럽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주저하지 마시고요. 문자 주시고요. 초대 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어때요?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들어오자마자 뭐 일확천금이 된다, 올라가 주자마자 오른다, 네, 이런 거 기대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 이런 급등이 나는 종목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1주에서 2주 이내에 대상승 파동이 나온 종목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쭉 최소한 1주에서 2주는 톡방 들어오신 다음에 지켜보시고 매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또는 뭐예요? 네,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와 함께 이번 연도 같이 하신다면 최소한 수익이 뭐 100%, 200% 보장은 아닌다 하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어때요? 기준을 갖고 있는 매매, 마지막으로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올라갈 수 있는 매매 같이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는 이렇게 종목 드리고도 어때요? 충분히 채널 성장을 통해서 만족하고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